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 12번째 묵상, 함께 외우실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규범을 제자들에게 팔복으로 가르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화평하게 하는 사람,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규범을 가르치신 것은 세상을 향한 두 가지 사명이 제자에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소금의 사명이며 또 하나는 빛의 사명입니다. 소금과 같이 나 자신을 녹여서 세상이 썩지 않도록 맛을 내게 하는 것이며, 등불과 같이 자신을 태워 죄악된 세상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춤으로 인해 죄악을 보게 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도록 비추는 사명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소금과 빛의 사명이 있습니다. 이 일을 하라고 주님께서 각자의 자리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 사명은 성도 안에서 빛과 소금으로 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강한 목마름을 갖도록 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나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죄를 품고 가슴 아파 울게 하십니다. 성령님께서는 나의 의를 낮추고 하나님의 의를 높이게 하시며 하나님의 긍휼을 감사하도록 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성도의 지정의를 거룩하도록 훈련시키시며 주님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도록 십자가를 향하게 하십니다. 결국 성령님은 성도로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도의 본이 되셨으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성령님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눈을 들어 주님을 보며 오늘도 사명이 있음을 잊지 않고 헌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